올해는 붉은 말의 해입니다. 남동발전이 경주마를 닮았다는 생각 많이 듭니다. 그들이 걸어온 길이 그렇거든요. 지난해 남동발전은 유의미한 활동을 꽤 많이 했습니다. 손실을 미리 막고 신규 사업을 따내고 미래를 향한 큰 그림도 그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그걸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출발신호와 함께 언제든 대지를 박차고 달려나갈 수 있는 경주마, 남동발전은 그렇게 길들여졌고 그렇게 성장했습니다. 지난해가 특별했던 이유는 그들의 디엔에이가 깨어났기 때문입니다. 마치 야생마처럼 말이죠. 본능에 충실했던 지난해, 그리고 멈출 수 없는 올해, 미래를 향한 남동발전의 질주는 시작됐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합니다. 이천일 년 전력산업 구조 개편, 한전에서 여섯 개 발전 공기업이 각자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원전을 중심으로 한 한수원, 화력발전을 중심으로 한 나머지 발전 공기업, 남동발전은 나머지 발전 공기업 중 하나입니다. 한수원과 화력발전 공기업은 발전원 기준으로 구분되기도 하지만 한수원은 공기업, 화력발전 공기업은 민영화, 그런 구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화력발전 공기업을 나열할 때 남동, 중부, 서부, 남부, 동서 이렇게 순서가 정해집니다. 차례대로 민영화하겠다, 그런 뜻이 담겨 있죠. 그래서 첫 번째 민영화 대상은 남동발전이었던 겁니다. 그런 이유 때문일까요? 분사 당시 공격적이고 역동적인 직원들이 남동발전으로 많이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렇게 길들여집니다. 역대 사장들이 민간에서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민간 디엔에이가 가장 강한 발전 공기업, 그게 남동발전입니다. 이해되시죠? 조직 자체가 개혁적이고 혁신적이란 얘기입니다.
대통령 업무보고 때 발전 공기업을 왜 이렇게 나눴냐, 이름이 이게 뭐냐, 그런 말 많이 나왔습니다. 민영화 대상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하나로 팔기엔 너무 컸기 때문에 나눴던 것이고, 이름이 거지 같은 이유는 어차피 팔릴 건데 코어 발전소 위치를 고려해서 대충 정했던 겁니다. 이건 상식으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얘기를 굳이 꺼낸 이유는 남동발전이 어디서든 생존할 수 있도록 길들여졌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발전사업자 선정할 때 남동발전이 어쨌든 낙방했습니다. 실망하고 낙담할 줄 알았는데 웬걸요. 반도체 클러스터에 청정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을 찾아냅니다. 그게 사업화될지는 미지수지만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남동발전은 그런 조직입니다. 그게 남동발전의 디엔에이죠. 그래서 지난해 출발 신호와 함께 본능에 충실했다는 얘기입니다. 올해도 그럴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 남동발전 사장 얘기 안 꺼낼 수 없습니다. 뒤는 신경 쓰지 말고 마음껏 달려라. 출발 신호를 내린 장본인이거든요. 국회의원 출신이고 낙하산 맞지만 일 잘하면 출신이 뭐가 중요합니까? 개인적인 친분 전혀 없습니다. 얼굴도 본 적 없으니까요. 그런데 성과나 결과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그걸 얘기해 보겠습니다. 남동발전에 아쉬웠던 것 중에 하나가 신규 사업이었습니다. 지난해 남동발전은 그런 부족함을 채웠습니다. 신규 사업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사업은 마곡 열병합 발전과 광명시형 집단에너지 사업입니다. 석탄발전 대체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한 신규 사업입니다. 이 말은 사업이 확장됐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집단에너지 사업 두 개나 따냈다? 분명 괄목할 만한 성과입니다. 특히 마곡 열병합의 경우 많은 발전 공기업이 눈독 들였는데 남동발전이 따낸 겁니다. 눈에 띄는 신규 사업은 이렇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번엔 석탄발전 대체 사업 살펴보겠습니다. 삼천포 일, 이 호기는 이미 폐지됐고 나머지 삼, 사, 오, 육 호기가 대체사업 대상입니다. 하나는 삼천포 화력 회처리장이 고성가스복합이 건설 중이고 나머지 하나는 금산양수발전입니다. 금산양수발전은 예타를 받으면 사업이 급물살을 탈 겁니다. 그런데 고성가스복합은 연료를 공급하는 가스 배관 인허가에 발목이 묶여 있었는데 지난해 그걸 해결했습니다. 그러면서 고성가스복합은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골칫거리 중 하나였던 분당복합화력 현대화 사업이 공사 허가를 받지 못하면서 사업이 지지부진했는데 이게 답답했거든요. 여기서 말하면 길어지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간단합니다. 지자체가 요구하는 것은 하늘이 두 쪽 나도 남동발전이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일입니다. 그걸 정치력으로 해결합니다. 갑을 관계가 너무나 뚜렷해서 만남 자체가 굴욕적이지만 남동발전 사장은 지자체장을 직접 만나 설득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사가 뜻을 모아 분위기 전환에 나섰습니다. 그 결과 케케묵은 현안이 풀렸던 겁니다. 그래서 분당복합 현대화 사업이 정상 궤도에 오를 수 있었죠. 간단히 얘기해서 간단해 보일 수 있지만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 이번엔 재생에너지 쪽 살펴보겠습니다. 남동발전이 십 년 전 땅끝마을 해남에 사백 메가와트 태양광 사업을 추진합니다. 그런데 중첩 규제에 발목이 잡히면서 사실상 중단되는데 그게 십 년째입니다. 발전 용량이 사백 메가와트, 굉장히 큽니다. 표준 석탄 발전 한 기가 오백 메가와트이니까 비교되시죠. 아마 그래서 다양한 중첩 규제가 발생했을 겁니다. 지난해 남동발전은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도 공식만 알면 풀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대규모 재생에너지 건설이 불가피한 시대입니다. 남동발전은 그 공식을 찾은 겁니다. 그게 경험입니다. 처음이 어렵지 두 번, 세 번은 쉽거든요. 그래서 지난해 남동발전은 유의미한 활동을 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남동발전 미래 청사진 그걸 살펴보겠습니다. 이공사공 남동에너지 신장로, 석탄발전 중심의 사업을 재생에너지와 수소를 중심으로 전환하겠다. 그래서 이천사십 년 친환경 발전설비 이만 사천 메가와트를 운영하겠다. 그게 핵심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재생에너지가 중심이 될 겁니다. 그건 앞으로 채워갈 일이니까 지켜보면 되고, 삼천포 화력이 모두 폐지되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남동발전 사업도 사업이지만 지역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하거든요. 일자리 문제, 지역경제 문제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 지난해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삼 기가와트 규모의 수소발전입니다. 폐지된 삼천포 화력 일, 이 호기 포함해 삼천포 화력 용량은 삼 기가와트입니다.
이 용량을 그대로 가져가겠다는 얘기고, 여기서 끝이면 말할 이유가 없을 겁니다. 석탄 발전이 폐지되면 또 다른 유휴부지가 발생하는데 그게 바로 항만입니다. 석탄을 하역하던 항만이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항만을 해상풍력 배후 항만으로 활용하겠다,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남동발전 직접 사업은 아니겠지만 에너지 전환 정책을 뒷받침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그런 역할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해상풍력 산업은 조선업과 유사합니다. 삼천포 화력 항만이 해상풍력 배후 항만으로 활용된다면 안정적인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가 대규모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얼마 전 정부가 해상풍력 활성화 정책을 내놓으면서 해상풍력 배후 항만으로 목포와 삼천포를 거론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남동발전이 청사진을 내놓은 건 지난해 상반기였습니다. 그래서 남동발전 청사진이 정책에 영향을 줬다, 그런 얘기도 되는 겁니다. 이뿐일까요? 인근 해역에 해상풍력 이 기가와트를 건설하는 그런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삼천포 화력보다 용량이 훨씬 더 많은 오 기가와트 규모로 발전단지가 조성되는 겁니다. 그에 따른 지역사회 지원은 지금보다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계획대로 된다면 말이죠. 어쨌든 남동발전은 이렇게 돌파구를 찾았습니다. 이번에 영상 준비하면서 남동발전 노사관계가 눈에 띄었습니다. 남동발전 노사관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임금협상 투표를 진행했는데 그 결과 구십일 퍼센트 찬성이란 결과가 나왔습니다. 물론 이런 숫자가 노사관계 모두를 가늠할 수는 없지만 위기 때마다 함께한 것은 사실입니다. 분당복합화력 현대화 사업이 그랬었고, 지난해 초 수입산 목재 펠릿에 대한 알이씨 가중치를 줄이겠다는 정부 정책에 노사가 함께 대응해 방어했거든요. 영동화력이 바이오매스 전소발전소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소비되는 바이오매스 절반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정부 정책대로 알이씨 가중치가 줄어들면 치명적인 손실이 불가피했던 겁니다. 그런데 노사가 똘똘 뭉쳐 해법을 찾았다는 얘기입니다. 충분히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Only one time. Oh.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지난해 남동발전은 케케묵은 많은 현안들을 풀어내고 새로운 미래를 알차게 그려냈습니다. 성공이다 아니다 이런 말 하기엔 이르지만 중요한 것은 뭔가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이든 실패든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남동발전 직원들에겐 많은 아이디어와 함께 언제든 달릴 수 있는 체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강기훈 사장은 옥석을 가려내는 눈과 함께 냉철한 판단, 그리고 빠른 결단, 그런 것들이 하나 되면서 지난해 남동발전은 힘차게 달릴 수 있었던 그런 해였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남동발전은 공기업 디엔에이, 민간기업 디엔에이, 거기다 정치인 사장을 만나면서 정무적 감각까지 섭렵한 그런 조직이 됐습니다. 남동발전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요즘 발전공기업 통합 문제 많이들 얘기합니다. 정부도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론이 통합으로 완전히 기울어져 있습니다. 과연 그게 답일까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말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취재가 길어지는데 조만간 그 얘기 중점적으로 다뤄볼 겁니다. 발전공기업 통합 그리고 재생에너지 공사 설립, 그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답이 아닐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너에게 난 미쳤어. 너랑 있으면 난 Sunday morning happy day.